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어, 어서 오세요.
예. 아이고, 예.
네, 예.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맞아요.
예, 예, 앉으시죠. 예, 네, 앉으시죠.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명함 그래도 하나 올리겠습니다.
예,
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저희들이 또 이렇게 한교총을 찾아주셔서 감사하죠.
예.
예, 예.
저희 형님이 두 분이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요?
예, 저희가 아들이 오남 이 년도요.
음.
한 분은 합신이시고요.
네.
합, 합신.
네.
합동신하고.
네.
그리고 한 분은 저기 케이씨 있지 않습니까? 강서구에, 그리스도교회.
어, 어.
예, 그리스도교회 그 두 분이 좀 복음주의 쪽이시죠, 뭐.
예. 예. 근데 그 그리스도 교회나 합신은 우리 한국교회 보수 중에도 보수적인 최보수인데 우리 조 교육감님께서는 진보적인 성향이 있으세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저는 이제 주장하기로는 진보 중도 대표 교육감입니다.
예. 네, 이번, 이번 교육감 선거를 통해서 네, 개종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아, 예.
예.
저희 뭐.
예. 그 찾아와 주셨으니까 제가 좀 음, 공식적인 그 말씀을 좀 드리고 또 우리 교육감님께서 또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좀 자유롭게 좀 뭐 편안하게 편안하게 대화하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그러시죠. 제가 맨날 하겠습니다.
네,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다가 테마를 보셨는지 모르지만은 입구에 보면은 한교총 대표회장실 그렇게 안 돼 있고, 네, 새롭게, 이롭게, 바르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모든 것을 우리 한국교회가 먼저 새로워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공적인 복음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에 나아가는 방향이 어, 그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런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다.
예, 예, 예.
목적이 선하면은 수단도 선해야 되는 것이니까 어, 가는 길도 어, 바른 길을 가야 되겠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써 붙여져 있습니다.
예.
네. 어, 교육감님으로 시무하시는 동안에 우리 한교총이 어, 그동안 메시지도 드렸고 또 어, 서신도 좀 내고 공문도 내고 또 받기도 하고 이제 그랬습니다.
예.
예. 이번 선거를 통해서는 그 교육감 선거든 또 아니면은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든 어, 대통령 선거에서 분명한 우리 한교총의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예.
네, 공공정책을 정확하게 연구해서 제안을 드렸고 후보들로부터 어, 대답을 얻고 또 두 눈을 크게 뜨고 약속해 주신 대로 잘 지켜지는지를 우리가 어, 함께 어, 살필 것이고 대화하기를 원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예. 예.
특별히 이제 우리 한국교회가 어, 교육감 선거를 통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뭐 이념이나 정치적인 성향은 보수도 있고 진보도 있고 그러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그 일제강점기, 삼일운동 등을 비롯해서 그리고 해방 전후에 우리 근세 우리 기독교 역사는 곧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학교나 병원이나 복지재단은 우리 교회로부터 시작이 되어졌죠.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피씨케이 통합측 총회장을 어, 겸하고 있는데 저희 교단에만 하더라도 그 기독교 학교가 백사십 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백사십 개가 있으니까 어, 우리가 사백육십구 개 사학 가운데에 백사십 개면은 뭐 가장 많은 사학을 가지고 있는 교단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늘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뭐 분명합니다. 분명한 것은 첫 번째는 사학의 어, 건학 이념을 좀 지킬 수 있도록 해달라 하는 내용입니다.
예.
기독교 사학이 우리 한국 학교의 역사인데 기독교 사학의 이념이 무너진다면 또 훼손된다면 사학이 있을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예. 예.
우리 기독교의 역사가 폄훼되어지거나 폄하되어지는 것은 옳지 않다.
아, 물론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건학의 이념을 좀 어, 지켜주셔야 되겠다 그 생각입니다.
물론입니다. 예.
그래서 그, 그게 작년에 우리가 제정된 사학법의 개정에 대해서 상당히 좀 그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우리 사학의, 기독교 사학의 지극히 일부이지만은 조금 그 바람직하지 못한 그런 운영이 있었던 것도 이해가 되어지고 또 그래서 우리가 어 자정위원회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어느 학교보다도 투명하게 또 공정하게 또 바르게 경영하고 회계 등 또 교사 선발 등 어, 사회의 빛이 되도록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학생을 선발하거나 교사를 선발하는 일에 있어서 이런 좀 자율권이 무너진 거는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어, 학생들이 그 종교의 자유가 있는 대한민국이지만은 종교를 강요할 수 있는 권한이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기독교 학교를 회피할 수 있는 권한을 줘야 됩니다.
예, 예, 예.
네, 기독교 학교를 회피, 회피할 수 있어야 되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만약에 교육감이 되시면은 좀 깊이 헤아려 주시면 좋겠다.
예. 예, 예, 예.
그 생각이 들고, 또 교사 선발이 어, 우리가 교육감에게 위탁되는 이런 법들이 우리 기독교에서는 오히려 위탁이 아니라 뺏긴 것이다.
예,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기독교 학교에 이단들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타 종교인들이 올 수 있잖아요. 이거는 옳지 않다. 그런 점에서 우리 기독교가 더 투명하게 할 마음이 있으니 이런 데 있어서 좀 신중하게 논의하자 하는 것이고, 또 우리 기독교가 지금 음, 참 가슴 아프게 지금 생각하는 우리 사회의 분위기, 그거는 포괄적 차별금지, 평등법, 또 건강가족법, 이름이 너무 근사한데 그 안에 반기독교적인 어, 내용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다.
예, 예, 예.
우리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그와 관련되어져서 그 우리 교육감님들이 그 학생 인권 조례 이런 것들이 아직도 배워야 되고 바른 가치관에 서 있어야 될 어린아이들까지 성정체성을 자기가 결정할 수 있다든지 하나님이 만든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어, 호도해서 이런 것들이 어, 아이들을 어, 동성애로 또 아니면은 우리 성적인 어떤 위험성으로 또 몰아쳐 가게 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한국교회랑 세밀하게 대화를 해서 이런 일들을 좀 잘 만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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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오늘 반갑게 생각하는 것은 그런 어떤 복음주의 입장에 서서 어린 시절을 보내신 것 같으니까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그런 어떤 그 진보적인 그런 활동을 하시다 보면은 그렇게 폐쇄적으로 보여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좀 복음적인 한국교회 총연합, 우리 한교총과 대화를 좀 더 충분히 하시고, 또 이번에 그 질문서를 보내면은 정직하게 좀 대답도 해주시고, 만약에 우리 기독교의 스탠스와 다른 경우에는 저는 한교총 대표회장으로서 어, 어느 뭐 후보를 지지한다든지 어느 정당을 지지한다든지 하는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나 우리는 이러이러한 어, 교육의 미래에 대해서 심히 우리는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이런 일에 대해서 앞으로 우리 후보들이 이런 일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켜주시면 좋겠다 하는 그 성명서든지 메시지를 분명하게 낼 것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보다는 좀 더 한국교회랑 밀접한 대화도 해주시고 또 한국교회 전체에 우리 어, 스탠스도 인정해 주시고 또 좀 더 좀 그 포괄적인, 좀 더 말하자면은 그 통합적인 그런 좀 정서를 가지고 이런 일들을 시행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기 위해서 저는 오늘 오신 것을 대단히 기쁜 마음으로 환영하고 또 찾아주셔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이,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네네. 말씀을 하시고 좀 우리 네, 예, 예, 그렇게 하시고.
제가 먼저, 예, 예, 예. 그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음, 아예 슬로건을 제가 공존의 사회, 공존의 교육이라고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네. 네.
공존의 사회, 공존의 교육인데, 이제 저는 뭐 정말 원래 뭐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공존 얘기도 하고 있지만, 뭐 최근에는 이제 어, 기후위기 시대인데 인간과 자연의 공존도 얘기를 해야 되고, 또 다양한 종교 간의 공존도 있어야 되고, 또 종교인과 비종교인의 공존도 있어야 되고, 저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존의 가치를 중시하는 교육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네. 네.
저도 아까 농담처럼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제가 진보교육감이지만 뭐 그 진보적인 방향성이야 뭐 이제 시작을 그렇게 했으니까 했습니다마는 반대 의견도 공존의 가치라는 차원에서 경청할 부분에 대해서 어 좀 경청하고 충분히 접점을 한번 찾아보자. 제가 진짜 그런 생각을 정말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초선이나 재선이면 모르지만 삼선 교육감인데 제가 이제 정말 마지막 임기인데 대한민국 교육에 좀 뭔가 좀 뭔가를 남기고 싶은 저도 생각도 있고요. 그러려면 좀 공존의 기반 위에서 이게 모두가 합의하는 어떤 지점이 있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사실 사학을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어, 국가재정이 부족했을 때 사재를 털어서 교육을 통한 국가 공헌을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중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기독교 미션스쿨이 했고요. 그건 저는 국가가 감사하고 이렇게 뭐 그 공헌에 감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솔직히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그 두 개의 가치가 충돌하는 지점에 대해서 굉장히 섬세하게 조화 지점을 찾아내는 노력이 지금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투명성을 확대하는 말씀하신 가치하고 또 종립학교나 기독교 미션스쿨이 자신의 건학 이념을 살리는 그런 또 다른 가치, 사학의 자율성의 가치를 조화시키는. 근데 이제 우리 사회가 너무 막 그 뭔 사건 나면은 너무 이렇게 좌우나 막 이렇게 휘청휘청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일부 사학의 회계비리나 이런 게 나니까 그냥 특히 이제 교사 채용 과정에서 비리가 발생하니까 그냥 휘청 이렇게 가버린 겁니다. 과도하게 가버린 겁니다. 하나의 투명성이라는 하나의 가치에 과도하게 집착해서 생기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짜 저는 제가 신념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조화시키는 이 주제가 아니더라도, 그래서 제가 입 바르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런 난점들을 제가 그래서 사실 국회도 설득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설득하지 않으면 입 바른 얘기 외에는 진전이 안 됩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그게 충분히 납득을 하고 제가 말씀드린 그런 가치론적으로도 설득을 해내고 해야 요게 조정이 되거나 시행령 수준에서 좀 보완을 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실행 과정에서 보완을 하거나 법이 바뀌거나 시행령 수준에서 보완을 하거나 저희가 행정적 실행 과정에서 보완을 하거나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부분은 백 퍼센트 하고요. 요 시행령과 법 수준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협의 틀을 만드신다면 저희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겠다.
네, 국회하고도 또 충분히 대화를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교육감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
예, 예.
작년 팔월 삼십일에 통과된 개정사학법이 사립학교를 거의 공립, 아, 공교육화 시키는데 초점이 있다고 봐요.
예, 예,
제 생각에는요.
예. 예,
그 왜 그러냐 하면 첫째, 교장, 총학장 선발권을 그냥 가져간 거나 마찬가지죠. 배수조 갖고 우리 보고 선택하라는 것은 일반 종립사학에 대해서 건학정신을, 아까 말씀하셨지만 건학정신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면에서의 우리가 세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죠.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교사 선발권 마찬가지고요. 학생들에게 학교 선택권이나 거부권을 주면, 예를 들면 기독교 학교를 원치 않는 불교 신자가 기독교 학교 대신 나는 그 학교 가기 싫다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학교 선택권을 주고 학생들이 학교를 선택하거나 거부하는 권한, 또는 학교가 학생들을 선택하거나 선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으면 좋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 이사 파송 문제도, 이사도 지금 현재는 개방이사라고 그래서 소수이지만 절반 이상이 온다 그러면, 그다음에 지금 근래에 새로 그 새롭게 개정 또 재개정을 위한 이야기 가운데 나오는 게 어, 상당수의 이사들은 연임밖에 못한다, 재임밖에 못한다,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 문제도 아주 심각하게 해서 조임이
네. 그래서 저는요, 제가 솔직히 제가 이거 입 바르게 얘기하고 제가 의지를 가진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백 퍼센트. 그러니까 저는 협의틀을 만들고요.
맞죠? 예.
지금 말씀하신 사항에 대한 제가 팔 년이나 했기 때문에 무수한 사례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말씀하신 기피권 문제, 학생 배정할 때 기피권을 하려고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저희 형님 목사님도 그 요청을
예.
그, 그게 핵, 그게 핵심입니다.
검토를 제가 세 번쯤 시켰습니다. 실무자들은 no라고 보고서를 가지고 와요. 정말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걸 탐색을 해가야 됩니다. 협의틀을 만들어서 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사회에서 요구하는 건 투명성, 더 투명하게 비리가 없도록 하라는 것인데 이 우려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가버린 겁니다. 그 두 개의 가치를 조화시키는 방안을 가지고 관련자들을 같이 설득해 가시고 제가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정말 이런 말씀드립니다.
이 말씀.
보수적인 입장과 조금 진보적인 입장 사이에 서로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 한교총의 대표회장으로 우리 이제 우리 팀들이 출범한 지 한 사, 오 개월 됐습니다. 한 오 개월쯤 됐는데 그동안 오 개월쯤 어떻게 했는가 한번 보시면은 처음 했던 게 장애인 그 지하철 현장을 방문하는 일, 또 다문화 가정들을 찾아가고 다문화 선교를 하시는 분들을 어떻게 선교사로 인정할 것인가 하는 문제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예, 예.
복음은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분명한 배려가 있죠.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그것이 우리 기독교의 기본 정신이고 그 모든 것들이 성경에서 나온 정신이죠.
예, 예, 예.
그러나 이제 성경에서 아닌 것을 옳다고 얘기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가령 예를 들면은 동성애, 그 성경이 옳지 않다고 하는 것이지만은 그분 사회적인 그 약자들, 성소수자들을 그 혐오하거나 그들의 사회적인 활동을 제약해서 그들을 우리 공동체 안에 완전히 다른 이방인으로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들도 하나님의 품으로 들어와야 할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조화를 이루어야지, 이걸 가지고 전부 다 그냥 어, 젊은 어린 아이들을 그렇게 어, 포괄적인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것을 안으로 몰아서 학생 인권 조례 속에 이 아이들을 어?
예. 예, 예.
동성애를 차라리 조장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는 한국교회는 심히 어, 조심스럽게 생각한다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기독교가 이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병원을 세우고 복지재단을 만들고 학교를 만들었으면은 그 어떤 단체보다도 빛과 소금이 돼야 되는 것이 맞지요. 그러나 이제 그런 것들이 잘못됐을 때는 고기만 타겟을 해야 되는데 우리 마치 사학 전체가 타락한 양 이것을 인식을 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아, 그건 아닙니다. 아, 당연하죠.
그런 차원에서 조금 전에 우리 교육감님께서 후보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런 일들을 좀 공존이라는 차원에서 그야말로 어 이제는 함께 우리 사회가 합의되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는 일방적으로 어 추진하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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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우리 교육감님이 학교 일주일 가서 들어가셨다는 그걸 듣고서 아, 굉장히 참 귀감이 됐고, 특히 공존 또 주장하시니까 아, 많이 좀 저희 의견들을 수용해서 어, 예, 예, 크리스찬이시니까 좀 어, 많이 도와주십사 하는 것을 좀 부탁을 드리고 싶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티에프를 하나 만드시죠, 뭐. 그렇죠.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바른 길을 인도하는 교회들이 되기를 원하는 한교총 아버지 축복하시고, 이제 새로운 시대, 너무나도 어, 과열된 시대, 인본주의 시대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달려가는 교육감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유, 이렇게 만나서 대화하니까 좋네요.
아이고, 시간을 내주셔서.
근데 저는 우리, 우리 교육감님이 저를 그 막 덧니난 사람으로 생각했을 텐데 저는 교육감님이 뿔이 난 줄 알았습니다.
예.
지금 만나보니까, 예, 만나보니까 뿔도 없고 덧니도 없는데, 이리, 이리 오세요.
예, 예. 아이고, 예.
네, 오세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아니, 나이가 들었는데 젊어서 진보가 아닌 것도 이상하고, 나이가 들어서 보수로 안 가는 것도 좀, 좀 건강한 사회로 갑시다.
지금 좀 보수화가 됐다고 지금 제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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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목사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바쁘실 텐데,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